이 가격이 실화인가요? 알리 추천 테크용품 삼. KOSPET TANK X 원 스마트워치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쓰리디 에이엠 올레드 디스플레이 덕분에 화면이 선명하고 밝아 야외에서도 잘 보입니다. 남성용으로 설계된 만큼 견고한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데요. 십 에이티엠, 방수와 아이피 육십구 케이 등급 덕분에 물놀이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용량도 괜찮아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무리 없이 버텨줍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일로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어서 스마트폰과의 호환성도 좋습니다. 전반적으로 피트니스 tracker로서 기능도 충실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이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. Khadas Tea 휴대용 USB DAC 블루투스 마그네틱 헤드폰 앰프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음질이 뛰어나고 디에스디 이백오십육과 엠카 지원 덕분에 고해상도 음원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이에요. 사용이 간편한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무선으로도 편하게 음악을 감상할 수 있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슬림해서 휴대하기 좋습니다. 신호 대 잡음비가 일일육 디비로 뛰어나서 소음 없는 청취 경험을 제공합니다. 깔끔한 사운드와 함께 언제 어디서나 음악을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BOBLOV W four 바디 착용 카메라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천팔십 피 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해서 소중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담을 수 있답니다. 특히 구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다섯 시간 동안 지속되니 장시간 촬영도 걱정 없어요. 헤드 스트랩과 lanyard 덕분에 손쉽게 착용할 수 있어 활동적인 분들에게 딱이에요. 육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 카드도 지원해서 많은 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가벼운 무게와 편리한 사용법 덕분에 외출 시 항상 함께하고 싶어지는 제품입니다. 적극 추천드립니다.